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난밤에도 편안하게 주무셨습니까? 2021년도 1월 2일 토요일 새 아침을 주신 하나님께 감사드립니다. 오늘도 새해 둘째 날 하나님의 돌보신 가운데 아침부터 저녁까지 안전하시고 평안하시고 감사와 기쁨도 충만한 좋은 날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어디로 가시든지 마스크 잊지 마시고 손 잘 씻고 건강을 지켜내시는 지혜로운 성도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아침에는 요한일서 2장 1절로부터 11절까지 말씀을 본문으로 남의 차에 침뱉지 맙시다 라는 제목의 말씀으로 나누겠습니다. 저는 2021년 신축년을 맞이하신 우리 모든 성도님들께서 한 해 동안 기쁨이 충만하기를 정말로 간절히 소원합니다. 제가 여러분께 기쁨을 드릴 수만 있다면 정말 좋겠습니다. 제가 춤이라도 춰서 여러분께 기쁨이 된다면 한두 시간 기꺼이 춤을 출 수도 있습니다. 그러나 제가 춤을 추면 아마 성경책을 덮어버리거나 온라인 유튜브 예배를 꺼버릴 것 같아서 차마 추지는 못하겠습니다. 대신에 오늘 성경에서 여러분께 기쁨을 얻는 방법을 보여드린다면 아마도 여러분 스스로가 춤을 추는 성도가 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요한일서 지금 우리가 2장을 읽었는데 앞에 1장에서 보면은요, 4절에 우리가 이것을 쓰면 우리의 기쁨이 충만하게 하려 함이라 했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사도 요한은 이 책 속에서, 요한 서신 속에서 성도들에게 기쁨을 주는 뭔가가 있구나 라고 지금 이야기하는 거지요. 그것이 무엇일까요? 우리에게 기쁨을 주는 확실한 것이 하나가 있습니다. 1장 7절에서 이렇게 말씀했습니다. 예수의 피가 우리를 모든 죄에서 깨끗하게 하실 것이요 라고 기록했습니다. 우리의 모든 죄는 오직 예수의 피로 다 씻겨집니다. 죄의 삯은 사망인데 나 대신 예수가 나의 죄 때문에 죽고 예수의 죽으심과 보혈로 내가 죄를 용서받고 살아났습니다. 이것보다 온 우주에 더 기쁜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내가 죄 용서받고 살았다고 하는 이 사실보다 더 나를 기쁘게 하는 일이 존재할까요? 없습니다. 왜냐하면 생명, 영혼의 구원, 영생은요, 억만금을 가지고 와도 살 수가 없습니다. 예수의 피를 믿는 사람만이 죄 씻음 받고 용서받아 영생을 얻을 수가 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온 우주에서 가장 기쁜 행복한 사람들이 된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우주적인 기쁨을 주는 예수님을 1절에서 뭐라고 부르는지 아세요? 제가 1절 한번 말씀 읽어보겠습니다. 나의 자녀들아, 내가 이것을 너희에게 씀은 너희로 죄를 범하지 않게 하려 함이라. 만일 누가 죄를 범하여도 아버지 앞에서 우리에게 대언자가 있으니 곧 의로우신 예수 그리스도시라. 아멘. 그렇습니다. 예수님을 대언자라고 부르십니다. 대언자, 나를 대신해서 말씀하시는 분. 이걸 다른 말로 하면은 변호사라고도 하죠. 성경에서는 변호사로 쓰이는 분이 계시는데 바로 성령님. 그래서 보혜사 성령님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니까 보혜사는요, 변호사예요. 나를 대신해서 하나님의 법정에서 나를 변호하실 분. 그래서 예수님께서 나를 변호하시면 하나님이 100% 나를 용서할 수밖에 없도록 만드시는 분, 그분이 바로 예수님이신데 나의 대언자다. 이렇게 성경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예수님 덕분에 예수님이 나의 대언자가 되어 주셔서 내가 하나님과 화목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늘 2절 말씀에서도 그는 우리 죄를 위한 화목제물이라 이렇게 말씀합니다. 화목제물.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죽으셨잖아요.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화목이 된 거예요. 예수님이 죽으시기 전에는 하나님과 나 사이에 죄가 가로막혀서 우리는 하나님의 원수가 되었거든요. 그런데 예수님께서 나를 위하여 십자가에 죽으심으로 나의 죄를 다 씻어주셨어요. 제거해 주셨어요. 그래서 하나님과 내가 자녀가 되는 거룩한 신분으로 완벽하게 기적같이 놀랍게도 변화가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놀라운 은혜, 온 우주 가운데 가장 큰 은혜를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것입니다. 우리가 살다 보면 사람 사이에도 갈등이 있고 다툼도 있고 미움도 있습니다. 그러다가 화목하게 되면은 이거 참 기쁘지 않습니까?
예수의 피로 우리는 하나님과 화목하는 큰 기쁨을 영원히 누리게 되었습니다. 이 어찌 우리가 기뻐하지 않을 수가 있겠습니까? 이것은 바로 예수님의 사랑입니다. 독생자를 주신 큰 사랑으로 우리는 구원의 큰 기쁨을 영원토록 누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놀라운 사랑, 큰 사랑을 나눌 수도 있게 되었습니다. 사랑은 사랑을 낳고요. 사랑은 사랑을 만드는 것입니다. 그래서 사랑하는 것은 이거는 계명인데 여러분 옛 계명입니까? 새 계명입니까? 예, 사랑하는 것은 새 계명입니다. 성경에는 새 계명이 있지만 옛 계명도 있습니다. 오늘 7절 말씀에도 보니까요. 사랑하는 자들아, 내가 새 계명을 너희에게 쓰는 것이 아니라 너희가 처음부터 가진 옛 계명이니 이 옛 계명은 너희가 들은 바 말씀이거니와, 그 율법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율법은요, 눈에는 눈, 이에는 이, 이게 율법입니다. 그런데 새 계명은요, 내가 너희를 사랑한 것 같이 너희도 서로 사랑하라. 조건 없이 예수님께서 우리를 용서하셨듯이 너희도 서로 조건 없이 용서하라. 근데 이게 쉽습니까? 어렵습니다. 우리가 자칫 잘못하다가는 옛 계명 가운데 살아가기가 쉬워요. 우리가 입으로는 사랑, 사랑, 예수님 사랑을 말하지만 실제로 내가 사는 것을 보면은 새 계명이 아니라 옛 계명으로 살아요. 네가 날 쳤어? 너도 맞아봐. 복수한다니까요. 이게 우리 사람입니다. 목사도 크게 다르지 않아요. 제가 여러 해 전에 아파트 안에서 차를 몰고 가다가 다른 차를 살짝 긁었어요. 그런데 정말로 살짝 긁었어요. 티도 거의 안 나요. 저 같으면은 그 정도면 그냥 신경도 안 쓰거든요. 그런데 그 차주 20대 청년이요. 세상에 그걸 갖다가 보험 처리한다고 가가지고 휀다를 바꾸고 범퍼를 싹 깔아버렸어요. 완전히. 그동안 자기가 다니면서 여기저기 긁어놓은 것 제가 한번 슬쩍 스쳤다고 싹 깔아버려가지고요. 우리 차 보험료가 그 다음에 50만 원이 올라가 버렸어요. 수리비가 뭐 150만 원, 160만 원 나왔다나? 기가 막힌 거 막 화가 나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화가 나니까 그 차가 어떤 차인지 같은 아파트 있으니까 알잖아요. 제가 슬쩍 옆으로 지나가다가 침도 퇴하고 여러 번 뱉었어요. 차에다가. 특히 깨끗하게 세차한 날은요, 일부러 창문에다가 침도 뱉었어요. 그런데 제 마음속에 그게 나중에 미안하더라고요. 아, 목사가 이러면 안 되는데, 복수하면 안 되는데, 하나님이 기뻐하지 않으실 텐데, 그런 마음이 들어서 제가 몇 번 한 뒤에는 더 이상 하지 않았습니다. 침 뱉을 때는 제가 옛 계명에 속한 사람이었어요. 그런데 괜찮다. 청년이 그럴 수도 있지. 나도 누가 슬쩍 한번 그어주면은 나도 좀 새 차로 좀 만들어보고 싶다. 이런 마음을 가질 때가 있거든요. 사람 마음 다 똑같지 않습니까? 용서했습니다. 그 다음에는 제가 회개하고. 여러분, 그런 겁니다. 우리가 예수님을 이야기하고 믿음을 이야기하면서도 자칫 잘못하다가는 옛 계명에 빠져 살아가거든요. 그런데 그것은 하나님의 영광도 아니고 하나님이 기뻐하실 일도 아니고 우리가 빛 가운데 거하는 게 아니에요. 9절 말씀에 보니까 형제를 미워하는 자는 어둠에 있는 거라 했고요. 10절에는 형제를 사랑하는 자가 빛 가운데 있다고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2021년도에 옛 계명에 거하는 사람이 아니라 새 계명으로 살고 새 계명 가운데 걸어가고 소걸음처럼 우직하게 조금 미련하게 보이고 느려 보여도 새 계명을 따라서 하루하루 하나님께 영광 돌리고 하나님께 기쁨이 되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기도하겠습니다.